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고의 브이로그.
날씨가 정말 좋죠?
날씨가 정말 좋은데 저희가 지금 몇 학년이고? 고삼이에요, 고삼.
저희 지금 자습하러 가야 돼. 늦으면 뭐다?
깜지다. <laughs>
아.
귀여워.
제가 남자친구가 있을 것 같죠? 아, 뭐야. 쟤는 정상이 아니에요. 소개해주세요, 본인을. 아, 저, 너는 뭐해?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선생님, 스승의 날 소감 말씀해 주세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예상을 일도 못했는데 이렇게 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잘 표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남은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
아.
좋은 추억 같이 만들고 싶습니다. 네, 열공하세요. 네.
와.
반갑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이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 장미 장미예요.
일 조 니네 다음 컨셉 준비하고 이 조 여기 한 컨셉 찍고 삼 조 찍고
얘네 일 조임?
선영 씨, 어때요?
와이.
기분이?
브이, 브이로그 하시는 중이에요?
네.
아니, 우리 더워요.
기분. 서연 씨, 기분이 어때요?
아, 이거 또 유튜브에 올리, 아! 올리실 건가요?
학년 말에 한 번에 편집해서 어, 삼 학년의 추억으로.
아, 올리신다고요? 음, 어.
됐어요?
지금 굉장히 덥고요.
네.
화가 나고 아, 좀 짜증나요.
<laughs> 화가 왜 나는가요? 짜증나요?
네.
그래도 좀 잘 참을 수 있죠?
네네, 지금 굉장히 참고 있고요.
네, 파이팅이에요.
와, 화이팅!
<laughs> 자, 선재님 안녕하세요. 요즘 좀 우리 선재가 유튜브 자주 출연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떤 컨셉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아, 오늘은 이제 귀여운 머리를 했는데 이제 한 소녀, 그러니까 이렇게 잔디밭에 앉아가지고 티타임을 즐기는 한 소녀의 역할을 맡았고요.
네. 진짜 귀엽죠? 네.
두 번째 이 탄 이제 저희 찍거든요.
네. 네.
거기서는 이런 분위기에 아시죠, 뭔지?
어. <laughs> 아시죠? 아시, 알죠, 알죠.
You like?
자, 잘 봤습니다.
쟤는 정상이 아니에요.
가끔은 정상이라고요.
쟤는 정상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어, 규리 씨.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전 생생정보통에서 나왔습니다.
아, 생생정보통이요?
그렇게 네, 추어 추어탕을 그렇게 잘하신다고요.
에스비, 아, 케이비에스? 아, 어떻게 하셨어요?
장미통.
추어탕 잘하는지.
비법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싱싱한 미꾸라지를 잡습니다.
<laughs>
싱싱한 미꾸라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그리고 믹서기에 이만큼 갈아요.
네.
그래서 그다음에 그냥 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끔찍해요.
아니, 뭐가 잔인해요? 먹는데. 지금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그게 중요해요? 미꾸라지? 다 필요 없어. 네, 그냥 배, 배만 부르면 됐지. 안 그래?
네, 맞아요.
어, 내 배. 아무튼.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생생 장미통 어, 오백 회까지 어, 오십 회라면서요. 축하드려요. <laughs> 오십 회 축하드려요.
와.
오백 회까지 번창하세요.
와.
안녕.
안녕.
지금까지 귤이었습니다.
재등장.
너무
그거 찍으면 유튜브 나와?
어, 엑소가 볼지도 모른다고. 빨리 한 말씀 해주세요.
뭐래? <laughs>
백현이한테 한마디. 내가 이거 올릴 때쯤 백현이 군대 갔을 수도 있어.
Oh my god.
뱀이다 뱀. 내가 마지막 콘서트를 보러 갈게요.
분위기 숙연해졌다.
네, 백현 씨 진짜 당연하죠.
어, 어 그럼 나 한마디만. 대한민국 축구 파이팅!
화이팅! 아, 이때쯤이 월드컵을 한참 준비하고 있을 때 같아요.
대박이다. 아, 한마디 할게요. 기, 기아, 기아, 잘하라.
네, 하세요.
잘해라. 프로야구 구 등 탈출하자. 구 등 오바다. 구 등 오바다.
나도
사, 사상, 사상 최초 십 등까지 찍었다.
너도?
올해 십 등까지 찍었다. 니네, 자, 니네 진짜 죽는다.
어.
잘해라.
네.
나도 성남에프씨 강등 당하지 말자.
지금 너도
진짜 너무 못해.
한마디 하시죠.
아, 지금 바, 방금 저는 프로야구에 대해 말했어요.
아까는 생생정보통 미꾸라지 잡았고요.
어, 아까 오십 회라고 해서 축하드렸어요.
아 진짜?
응.
그럼 난 조태현 쌤 유튜브 시작하신 거 축하드린다.
어, 와, 조태현 쌤, 조,
아, 개 축하드려요.
조태현 쌤 유튜브 시작하신 거 너무
태연튜브에서
축하드려요. 그리고 인보쌤, 인보쌤 머리 자르신 거 정말 귀여우세요.
축하드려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구서연 씨, 네. 지금 결제하실 게 되게 많네요.
거의 다 했어요, 그래도.
여긴 장미캠.
아, 어, 장미 튜브인가?
안녕하세요. 여기 캥거루 언니가 있어요.
왜 내, 왜 캥거루야, 어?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
왜 이렇게 노랗게 나와?
아, 여기 숨어있는 돌멩이가 있어요. 단단한 거 한번 때려볼까요?
양파, 양파, 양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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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노래 틀어주세요.
링, 링, 링가, 링, 아이. 아니, 괜찮아요. 아, 노래도 다 부를 수 있어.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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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살고 싶은 메아리야, 링가, 링가, 링,
링가, 링가, 링.
준 몸치지만 힘내보겠습니다.
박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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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유민!
나는 더 잘할 수 있고 다시 울리지 않을 흘러갔는지.
한다! 하나, 둘, 셋. 원일쌤 감사합니다. 와! 저 지금 여기 삼 단계 먹으시는 분들 인터뷰를 왔는데요. 어떤지 얼굴 제일 빨간 이수민 씨가 말씀해 주시죠.
정수리에서 땀나요.
야, 이거 먹고 감기 나왔어요. <laughs> 와.
원일쌤 사랑해요.
<laughs> 타임랩스 찍고 있어. 얘들아, 안녕해줘. 안녕.
이게 뭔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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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유엔빌리지 들어주세요.
한 장, 한, 불러주세요. 한 소절.
감독
유엔빌리지.
언덕에
를 눌러보면 모두 내 것들 뿐인데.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서 못 불러요.
네, 맛있게 드세요.
봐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미래의 유튜버들이야.
채널 돌리지 마. 채널 돌리지 마.
아, 저희가 언제 또 이렇게 먹겠습니까? 수능이 끝나지 않고서야.
네, 맞아요. 원일쌤께 감사 인사 한마디 하시죠.
원일 최고!
<laughs>
Your real leader. 리더.
쇼기다, 쇼기. <laughs> 원샷인가요?
아, 위에다 머리에 털어야지.
와! <laughs> 스냅핑 쳐주세요.
침이냐?
한번 <laughs> 이선재 한번 해봐, 그럼.
내가 선재한테 이런 걸 해준다니.
팔, 팔. 복수한다. 이거 만지면 안 돼. 책상 건드리지 말고.